세상을 바꾸는 이야기 경전입니다. 지난번엔 아마존의 부상과 아마존의 실질적인 경쟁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종편의 등장, 웹드라마의 선전, 그리고 다른 오티티 서비스의 부상으로 인하여 지상파의 방송의 위기와 그 대응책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희의 최고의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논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국내 티비 방송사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천십사 년까지 국내 티비 방송업자 수는 총 사백십일 개에 달했습니다.
음,
이 중 지상파 방송이 칠십이 개, 케이블 티비가 이백칠십삼 개로 전체 방송 사업자의 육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죠.
음.
네.
그런데 지금과 달리 과거 이천이 년쯤만 해도 지상파는 시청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드라마의 평균 시청률에서도 과거 지상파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천칠 년에 종영된 엠비씨 드라마 주몽의 경우는 평균 시청률이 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아, 주몽 보셨나요?
네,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아, 저도 송일국 선생님 팬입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그렇게 지상파 방송사들이 꾸준, 굳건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지금의 위기가 온 것인가요?
어, 일단 기존 지상파 방송들이 위기를 겪은 첫 번째는 바로 종편 방송이 등장했었던 이천십일 년이었습니다.
음,
어, 이런 종편 방송사들, 즉 뭐 티비조선, 제이티비씨, 네, 그렇죠.
티비엔. 네. <laughs>
그런 종편 방송사들의 등장으로 기존 지상파 삼 사의 시청률이 크게 떨어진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칠십일 퍼센트에 달했던 삼 사의 시청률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무려 오십팔 퍼센트까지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 보급의 대중화로 사람들의 미디어 소비 성향이 뭔가 전통 매체에서 어, 디지털 매체로 네, 트렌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디지털 매체로. 네.
또 방통위가 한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일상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매체는 무엇인가 라는 어, 응답에서 스마트폰, 그렇죠.
스마트폰이죠.
네, 스마트폰을 선택한 비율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는데 사람들이 이젠 티비를 집에서 보는 게 아니라 걸어다니면서 손에서, 손으로 티비를 보는 거죠.
아. 네.
또한 이러한 동향을 증명하듯이 최근엔 이제 웹드라마라는 새로운 소비 트렌드가 등장을 했는데요.
음.
여러분이 아시는 연플리, 네, 연애, 그렇죠.
연플리, 연애 플레이리스트. 네.
네, 연플리, 연애 플레이리스트는 구독자가 무려 백칠십만 명에 달할 정도로 네, 많이 보시나 봐요.
아, 정말 달달하죠. 네. 네, 달달합니다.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이공삼공 세대에서는 웬만한 방송사들보다 더 큰 인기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또 아프리카 티비나 유튜브 방송과 같은 일 인 미디어 또한 새로운 매체로 등장하면서 오늘날의 다매체 시대를 형성하게 된 것이죠.
매체의 변화를 말씀해 주셨는데 과거에도 이런 매체의 변화의 사례가 있는지.
네, 그렇습니다.
네.
넷플릭스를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넷플릭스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비디오에서 디비디 그리고 스트리밍으로 변하는 트렌드를 잘 읽고 또 적절한 대처를 해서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음.
최근 국내에서도 영화 옥자의 개봉과 함께 많이 알려졌죠.
그렇다면 넷플릭스는 정확히 어떤 회사죠?
네, 넷플릭스는 비디오 대여점이 대중화돼 있던 천구백구십칠 년 현재 씨이오 리드 헤이스팅스가 당시 신기술이었던 디브이디 기술에 주목을 해서 넷플릭스를 설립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디브이디 대여업으로 시작했던 넷플릭스는 점차 사업의 방향성을 바꿔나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기존의 디브이디 시장에서 디브이디 대여가 주로 신작에 집중이 되고 또 재대여율이 굉장히 낮은 점에 주목을 해서 과금 체계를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과감하게 신사업으로 확장을 해서 현재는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의 명실상부한 일 인자가 되었습니다.
음,
가입자는 이천십칠 년 칠월 기준 전 세계 일억 명을 돌파를 했고요.
네.
본국인 미국에서는 인터넷 트래픽의 삼분의 일이 넷플릭스 쓰인다, 이런 씨엔엔 보도가 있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넷플릭스의 위상은 그 본국인 미국에서 가장 잘 알 수 있는데요. 미국과 캐나다, 즉 북미에서 극장 입장권 판매 수가 작년 십이억 사천만 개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좀 많아 보이지만 이천십육 년에 비해서는 육 퍼센트 정도 감소한 수치입니다.
네.
어, 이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래로 가장 저조한 수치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북미 지역에서 극장 티켓 매출이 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넷플릭스와 같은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어, 가장 크게 인기를 끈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영화업계에서는 이러한 트렌드를 좀 반영을 하듯이 어, 극장 전략의 변화를 모색을 하고 있는데요.
음,
과거 이제 신작 혹은 다작의 전략으로 갔던 반면에 지금은 오프라인에서만 누릴 수 있는 고급화 전략, 좀 트렌드를 따라가는 그런 프리미엄 전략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관객들의 발길을 되돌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저도 생각해보면 영화관에서 본 영화보다는 이제 집에서 영화를 볼 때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논의의 흐름상 다른 산업에도 진출했다는 얘기를 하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네, 넷플릭스 지금 키시면 영화만 있는 게 아니라 드라마 혹은 예능까지.
네. <laughs> 하우스 오브 카드.
그렇죠. House of Cards.
네.
카드,
발음이
카드. 네.
카드.
역시 네. 미국의 방송, 방송 산업은 지금까지 케이블 티비랑 위성 방송이 주도를 해서 이끌어 갔었는데요.
네. 네.
어, 넷플릭스는 지난해 미국 콘텐츠 시장에서 점유율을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기존 미디어 시장의 강자였던 방송국들을 압도를 했습니다. 어, 그들의 강점은 방송, 방송사들이 이제 파일럿 프로그램 시청률에 좀 집중을 하는 데 반해서 넷플릭스는 훨씬 광범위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와 같은 기술을 활용해서 시청자들에게 입맛에 맞는 그러한 컨텐츠를 추천해주고 이러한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보일 수 있었기 때문에 강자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네. 지금 넷플릭스라는 한 회사가 미디어 산업에 미치는 파장력이 엄청난 것 같은데 넷플릭스라는 회사의 회사가 과연 어떤 회사인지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관계자 세 분을 모셨습니다. 이야기 들어보실까요? 뾰로롱!
저희 넷플릭스는 천구백구십칠 년 창업자 리드 헤이스팅스가 온라인 영화 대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목표로 설립하였습니다. 또한 이천 년에는 회원들의 시청 취향을 예측하기 위해 개인화된 영화 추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구독형 요금제와 추천 시스템은 지금도 저희의 주요 시스템에 해당됩니다.
이천오 년 저희는 사백만 명의 회원수를 돌파했으며 이천칠 년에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도입하여 디브이디 대여를 하지 않더라도 회원들이 피씨로 티비 프로그램과 영화를 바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하우스 오브 카드의 성공을 바탕으로 자체 제작 콘텐츠를 핵심 전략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작권 문제는 늘 저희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디즈니와 같은 컨텐츠 공급업자들은 저희와의 교류를 종료했고 독자적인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영화 산업의 경우 개봉과 동시에 스트리밍하는 저희의 서비스에 있어서 영화계 인사들의 반발이 굉장히 거셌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자체적인 콘텐츠 제작을 저희 핵심 사업으로 설정했고 비비씨 등의 매체와 함께 협력 콘텐츠들을 만드는 데 이르렀습니다. 저작권자와의 문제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판권을 보유한 업체 자체를 인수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찍부터 글로벌화를 추진해왔고 이 글로벌화가 최근 들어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분기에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가입자 수는 전체 가입자 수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글로벌화의 성공 요인으로 다양한 지역의 언어, 문화적 다양성을 살린 오리지널 콘텐츠로의 과감한 투자를 꼽습니다. 저희는 현재 칠백여 편의 오리지널 쇼와 영화를 보유하고 있으며 여기에는 팔십여 편에 달하는 각 지역 로컬쇼 및 영화를 포함해서 비영어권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작품의 번역 분량도 늘리고 있습니다. 제이의 옥자와 같은 작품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분의 관계자 인터뷰를 잘 들어봤고요. 어, 넷플릭스의 등장이 그렇다면 국내 방송 산업에도 큰 영향을 과연 끼칠지 궁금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글로벌 기업답게 넷플릭스는 다방면으로 활로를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배두나같이 인지도 있는 국내 배우가 출연하는 드라마를 자체 제작하는 것은 물론이고 최근에는 이번 달 사 일부터 국내 유명 피디와 연예인을 섭외해서, 섭외해서 예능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범인은 바로 너. 이게 서비스 데뷔죠.
너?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네, 홍진영 잘 따라했죠?
유재석, 이광수, 김세정 등 이름만 들으면 알 법한 연예인이 출연을 하고 기존 한국 예능과는 달리 충분한 제작 기간이 주어진 채로 만들어지는 신개념 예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또한 국내 방송 사업자들과의 제휴도 활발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제이티비씨와 방영권 계약을 체결해서 제이티비씨의 콘텐츠를 스트리밍 서비스하고 있고요.
네.
현재는 엘지 유플러스와의 제휴 협상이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아이피티비에서 넷플릭스의 콘텐츠를 저렴한 수수료로 공급한다.
음.
이게 협상의 골자인데요. 기존에도 씨제이 헬로비전 등의 케이블 채널과의 제휴는 있었지만 이처럼 전국적인 규모의 서비스가 가능한 아이피티비 사업자와의 제휴는 최초입니다.
음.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방, 방송 생태계의 파괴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바로 미디어 시청의 분산이 지금 일어나고 네, 있다는 점인데요.
분산요? 네.
혹시 포스트 네트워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혹시 플랫폼 레볼루션인가요?
플랫폼 레볼루션, 네, 그렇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포스트 네트워크 시대는 지상파 네트워크 힘이 줄어든 반면 시청자가 컴퓨터 스크린 혹은 이동기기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자신의 구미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즉 시청자의 권한이 더 높아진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실제로 이미 전 세대에 걸쳐서 스마트폰이 지금 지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심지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티비를 많이 보실 것 같은 오십 세에서 육십구 세 인구의 경우에도 매일 티비를 시청하는 사람들의 비율인 칠십 퍼센트보다 모바일을 이용하는 비율이 팔십오 퍼센트로 늘어난, 더 높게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생각해보면 저희 어머니도 모바일을 이용해가지고 계속 티비 프로그램 보시거든요.
네. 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편성표를 보지 않잖아요.
네. 편성표 안 보죠? 네.
네, 예전에는 이제 신문 뒷부분에 있었던 편성표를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보지 않죠.
어, 네.
왜냐하면 우리는 마-, 그 시간에 맞춰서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현상들을 보고 전문가들은, 어, 방송사가 가지고 있던 편성권이 시청자에게로 넘어갔다라고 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기존 방송사들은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현재로서는 넷플릭스의 진출 자체를 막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넷플릭스를 역이용하여 전통 매체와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앞선 제이티비씨의 사례처럼 방영권 계약을 통해서 콘텐츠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확보하고 뭐 이외에도 방송권 해외 수출, 송출 등으로 넷플릭스를 잘 활용하는 방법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물론 방송사들의 수익 모델이 대부분 크게 광고에 의존하고 있는 것을 고려한다면 송출 플랫폼 자체를 넘겨주는 이와 같은 행위는 굉장한 딜레마가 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넷플릭스의 침식은 계속 될 것이기에 새로운 유통 채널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것 또한 하나의 해답이 될 것입니다. 결국 답은 콘텐츠의 질에 있습니다.
네.
얼마나 차별화되고 즐거움을 주는 콘텐츠를 제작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우수한 콘텐츠만 확보한다면 글로벌 유통 플랫폼이라는 기회를 살려서 해외보다 손쉽게 우리의 독자적인 콘텐츠를 퍼뜨릴 수도 있겠죠. 더불어 지재권에 대한 보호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중국에서 국내 예능의 판권을 제대로 구매하지 않은 상태로 표절하는 사태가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복면가왕이랑 되게 비슷한 포맷이 이제 중국에서 방영되고 있더라고요.
네, 복면가왕뿐만 아니라 뭐 쇼미더머니, 윤식당 등의 히트 프로그램들이 모두 표절당했는데요.
네. 네. 아,
만약에 넷플릭스에 우리가 선점적으로 또 정식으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이렇게 런칭을 한다면 국제적으로 무법적인 표절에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저도 콘텐츠의 질적인 측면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뭔가 넷플릭스를 활용해서 안주하기보다는 뭔가 기존 방송사들도 새로운 활로를 나서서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저는 기존 전통 매체, 즉 티비의 몰락은 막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어, 예전에 명작이라고 불리는 모래시계의 경우에는 최고 시청률이 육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달했지만 어, 최근에는 시청률이 두 자릿수만 나와도 대박이다 라고 말을 할 만큼 뭔가 잘 만든 콘텐츠 하나만으로 수익성을 내기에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아, 네. 네.
어, 푹 아시나요? 푹?
네, 저 푹티비는 압니다.
어, 보셨나요?
아, 안 봅니다.
네, 이런 듯이 뭔가 푹이라는 것은 방송 삼 사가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오티티 서비스인데요.
<laughs> 네. 음, 네.
출시를 해도 뭔가 이렇게 소비자층이 많이 보고 있지 않은 만큼 굉장히 부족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뭔가 콘텐츠 유통 경로의 다변화 전략을 추구를 하면서 티비 시청과 검색 메신저를 연계하는 서비스 출시 또한 새로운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또한 실시간 티비 콘텐츠 스트리밍 앱 같은 거를 출시하면서 대응을 하는 점들을 참고해서 이를 벤치마킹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이제 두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잘 들어보았습니다. 지- 한국 지상파 방송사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제 경전의 하이라이트 시간이죠. 한 줄평 시간. 한 줄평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대세를 따라라.
아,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자.
강한 친구를 활용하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저는 개척자가 되어라.
개척자.
네, 미디어계의 콜럼버스처럼.
네. 콜럼버스. 네. 어, 경전은 아쉽게도 오늘 저희 여섯 명이 전부 다음 학기에 재수강을 하지 않는 이상 마지막 방송임을, 아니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것임을 선포합니다. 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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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네 번.
네버, 끝끝내 절대 마침내 결코 다시 돌아오지 않겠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